자, 이번 시간에는 서비스 제공을 누르시게 되면요. 저희 시스템 관리, 뭐 평가, 기관 정보 관리 이 세 개는 뭐 굳이 특별한 게 없거든요. 제가 시스템 관리에서 그거 권한 설정이나 이런 것들은 알려드렸고, 그래서 서비스 제공으로 넘어왔습니다. 서비스 제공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뭐 의뢰, 자원관리, 신청 접수관리 여기까지는 저를 보시면 알겠지만 아예 그룹홈에서는 사용을 안 해도 됩니다. 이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저도 실제로 사용을 안 하고 있어요. 다시 이제 넘어갈게요. 그래서 위에 네 번째까지는 안 해도 된다. 근데 뭘 해야 돼요? 이게 입소 퇴소 관리예요. 여기에는 저희 아동들이 있겠죠. 아동들의 입퇴소 관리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입소 퇴소 관리에서 입소 퇴소 관리가 있는데 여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저희 아동들이 뜹니다. 입퇴소한 내용이나 이런 것들이 다 뜹니다. 근데 이건 당연히 보여드릴 수가 없죠. 자, 저희가 2023년 3월에 한 명이 아동이 입소를 했습니다. 그때 이제 어떻게 했는지를 제가 설명드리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 대상자 기본정보 메뉴에서 대상자를 신규로 클릭한 경우에는 아래 좌측의 대상자 목록에서 해당 대상자를 클릭합니다. 우측에 활성화된 입소 이용 탭에서 필수값을 입력하시고 저장하시면 입소 이용 상태로 변경되어 시군구 입소가 가능합니다. 라고 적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기 대상자 관리에서 신규를 아동을 먼저 등록을 해야 돼요. 한번 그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기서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입력하시고 저장하시면 입소 이용 상태로 변경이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예, 아동 개인정보라. 그리고 시군구 입소 보고를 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제가 두 번째 방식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한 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대상자 목록에서 신규로 아동을 등록하고, 이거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우측에 활성화된 입소 이용 탭에서 필수값, 입소 이용 일자 등을 입력하시며 저장하시면 입소 이용 상태로 변경되어 시군구 입소 보고가 가능합니다. 즉, 대상자 목록에서 신규로 아동을 입력하고 여기서 입소 필수값을 오, 깜짝 놀랐어요. 필수값을 입력하시며 그 다음에 시군구 입퇴소 보고를 하면 됩니다. 자, 사업관리 아니죠. 여기서 대상자 관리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상자 관리에서 대상자 기본정보 관리에 들어가서 여기 대상자 기본정보 그리고 뭐합니까? 신규를 누르셔서 여기다 입력을 하시면 돼요. 이게 첫 번째죠. 이거는 제가 추후에 이 대상자 관리 탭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걸 신규로 하시고, 두 번째 저희가 했던 거 서비스 제공을 누르시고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입소 퇴소 종결 관리에 눌러서 그 필수 값을 입력해 주시고, 그 다음에 해주셔야 되는 게 뭐예요? 여기 시군구 보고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군구 보고에 들어가셔서 입소 이용자, 여기서 입소자 입퇴소 보고를 하시면 됩니다. 한번 제가 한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소자 입퇴소 보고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퇴소 보고를 누르니까 이렇게 저희가 뜨죠. 네. 저희 한 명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보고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여기서 입소 보고 누르시고 그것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 칸에 왔을 때 제가 실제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동이 입소하게 되면 이렇게 절차를 밟아서 보고까지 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동 공동생활가정 정보 나누미 영상을 보시다가 자료를 어디서 다운받는지를 모르겠다라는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만든 겁니다. 가장 최근 영상을 봐주세요. 지금 이게 1일 전 가장 최근 영상인데 이것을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아동 공동생활가정 정보 나눔이라고 치시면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이제 여기서 여기 더보기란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영상에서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더 추가로 내용들이 나오는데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최근 영상에는 여기 2023년 희망이음 관함목 후원 자료가 있기 때문에 최근 영상들을 클릭하셔서 자료들을 다운해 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